안녕하세요 여러분. 승무원 채용 트렌드 전문가 그리고 토익 강사 유현정입니다. 자, 이제는 대한항공 이후에 상반기에 이렇게 힘듦에도 불구하고 채용이 나올 항공사가 있을까요? 여러분들에게 차이나 승무원 뉴스를 통해서 전달해드리고자 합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 지금 보고 있는 유현정토익 네이버 블로그입니다. 이미 포스팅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차이나 승무원 뉴스 utoss TV 채널 버전으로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좀 더 상세하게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네, 그러면 지금 볼까요? 네. 자, 상반기에 나올 항공사가 어디 있을까요? 자, 일단은 그 대한항공, 그 다음에 에어프레미아, 그 다음에 에어부산 채용 이거든요. 예, 여기인데, 자, 우선 제가 블로그 유현정 토익을 통해서는 에어프레미아 관련해서는 제가 분석을 안 해드렸습니다. 근데 지금 차이나 승무원 뉴스를 통해서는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우선은 저희 예측은 아무리 힘들어도 지금 현재 항공업계 엉망이죠. 왜냐하면은 세계 3중고가 아니라 5중고에 해당할 정도로 악재가 그냥 겹치고 겹치고 겹쳤죠. 네, 이런 상황에서도 저는 유현정은 상반기에 채용이 나오는 항공사는 바로 이런 항공사들이다라고 여러분들에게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일단 대한항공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미 차이나 승무원 뉴스를 통해서 3차 업데이트까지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지속적으로 정보를 전달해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에어프레미아는 지금 블로그에는 제가 밝히지 않았습니다. 이제 에어부산 채용은 나오는데, 에어부산 채용은 뭐 일단은 여러분들이 카더라를 통해서는 뭐 4월달 정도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 일단은 에어부산도 채용을 하려고 했었었는데 지금 본의 아니게 지금 알다시피 그 우한 폐렴 영향으로 인해서 언제 정도 이제 그렇게 잠잠해질까, 그거 시기에 맞춰서 움직일 걸로 보입니다. 예, 그리고 항공사 채용 정보는 정확하게 몇 월 달에 나온다라고 말이 전달이 안 됩니다. 이렇게 분석과 그 다음에 예측이 가능한 정도입니다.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참고하시고요. 지금 에어프레미아 아주 고민이 많아요. 에어프레미아가 이런 상황에서, 이런 최악의 상황에서 최악의 항공업계에 돌아가는 상황을 보건대 과연 투자자들이 투자를 할 것인가? 투자자들에게 투자를 받지 못한다면은 지속적인 발전은 힘들어 보이는 에어프레미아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과연 에어프레미아가 채용을 할까요? 라고 이제 제가 의문을 여러분들에게 제기한 거고, 저의 대답은 그렇습니다. 저의 분석은 에어프레미아도 상반기에 채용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면은 상황이 너무 어려워요. 알고 있고 뭐 투자받기도 힘들겠지만 그렇게 투자를 받으려면 <laughs> 투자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프로모션을 적극적으로 해야 되는 거고, 유니폼 제작 들어갔고 5월 달에 연성대학교랑 일단은 MOU를 맺었고 5월 달까지 연성대학교에서 모든 어떤 그 승무원 훈련 시설을 만든다고 했고, 그 다음에 순차적으로 승무원 채용을 위한 어떤 그런 단계를 밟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은 뭐 투자자들한테 투자를 받으려면 어느 정도의 확실한 승무원 채용 어떤 과정 정도는 가져야 이제 이게 좀 홍보가 되면서 그러면서 일단은 관심을 끌 테니 저는 채용을 한다고 봅니다. 네, 그래서 에어프레미아는 원래는 이 3월달 채용 예정으로 되어 있다고 얘기를 했었는데 사실은 3월은 모르겠어요. 저는 3월달에는 아직 준비가 안 돼 있을 것 같고, 일단은 뭐 적어도 5월 말에 모든 시설이 끝난다고 하니까 채용 기간이 보통 2개월 정도 걸리잖아요. 뭐 길게 잡으면 2개월 반, 3개월 정도 걸리는데 어쨌든 에어프레미아는 상반기에 채용을 저는 한다고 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 에어프레미아 관련해서는 제가 종종 업데이트를 하겠습니다. 왜냐면 알고 있는 사실도 많이 있지만 여러분들에게 조심스러워요. 무조건 있는 사실을 그대로 다 전달하는 것이 과연 올바른 것인가 한 번 정도는 생각해 볼 만한 그런 내용들도 있어서 좀 조심스러워서 제가 종종 오프라인 이벤트를 하잖아요. 오프라인 이벤트를 통해서는 사실대로 모든 어떤 정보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조금 부지런하게 아니면 약간의 열기? 그런 걸 느끼고 싶다면 utoss TV에서 개최하는 오프라인 이벤트에 오세요. 예, 생각보다 너무 알찬 정보를 많이 가져가고 도움을 많이 받아서 한번 오고 나면은 제 이 말이 어떤 말인지 느낌이 확 올 겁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